오늘은 오사카로 떠나서 짐을 맡기고 오늘은 일정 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계획이에요. 도톤보리 쪽으로 가서 돈키호테도 들리고 아무튼 이 짐 좀 어떻게 맡기고 그럴 계획입니다.
바이.
안녕 교토, 잘 있으렴. 오사카역은 출구를 찾기가 너무너무 힘들다. 우리가 바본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상점을 통해서 나가는 걸로. 저희는 이제 짐을 맡기고 짐을 맡기고 이제 버스를 타고 도톤보리로 향합니다. 여기는 진짜 다 빌딩, 빌딩이 너무 많아요. 교토랑 다르게. 오늘은 생각보다 추운 날씨. 바로 앞이 도톤보리예요. 저 대게. 인터넷으로만 본 저 대게. 스타벅스. 내가 조금 더 일본스러운 카페를 가고 싶어. 이야, 대게거리. 잠깐만, 어. 아, 간판에 최선을 다한 일본.
정말.
대박. 근데 가게는 찌끄마네. 구이코상을 찍으러 가는 도중에 만났어요. 헐, 뒤로 돌았더니 관람차. 뒤로 돌았더니 바로 있었어. 이것도 모르고 우리는 지나칠 뻔.
바보야. 다 바보야.
우리 찍자. 콜라 있어?
육백육십 원이야.
어떻게 할래? 더 가봐 아니면 들어가?
난, 난 평일에 두 시부터 여덟 시까지라.
동네 친구 강남이에서 봤던 타코야키 여기 맞, 여기 맞아? 우와, 여기구나.
진짜 여기서 먹어볼까?
어, 나중에 배고프면 여기로 오자. 우리 어차피 타코야키는 먹어봐서.
맞아.
내 카페 안 보여요. 하나쯤 있겠지.
칵테일을 내놓으란 말이야.
제발.
무료.
어, 메뉴 여기 있어. 어, 괜찮은데?
테이크아웃 できます.
테이크아웃 됐네?
아니, 테이크, 테이크아웃 된대.
아, 아. 들어가 볼까? 좋아. 아싸. 담배 피는 카페였어.
근데 요즘 이런 카페가 아직도 있구나.
그니까 한국엔 없어서 몰랐네.
신세계야.
응. 그냥
무난세.
차이점이 없어. <laughs> 색도 똑같아가지고.
그냥 약간 스타벅스 커피 마시네.
스타벅스는 맛있지.
오코노미야키 먹으러 산만리. <laughs> 도통 어딘지 모르는 골목까지 들어옴. 근데 좀 사람들이 많은 데이지 않을까? 맛집이라 했으니까.
안 괜찮아. 야, 우리 콜라 먹은 값이야?
뭐 괜찮네. 어, closed. We are not, we are now closed for today. 헐. 이거 우리가 철판에 해먹는 거 아니야?
토핑.
맞지?
토핑 치즈 내기.
어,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건 뭔지 모르겠어. 이거 야끼소바도, 야끼소바랑 오코노미야키 하나씩 시켜서 먹을까?
어, 메론 소다도 있다. 그래? 와, 내 첫 오코노미야키.
야, 양 딱 괜찮은데?
어, 딱 좋다.
우리가 먹기에 너무 괜찮은데?
어떡해, 너무 맛있겠다. 나 가쓰오부시 너무 사랑해.
한번, 아, 엄마, 맛있어.
맛있어.
맞지?
음, 그냥 들어온 곳인데 너무 맛있어.
응, 응, 응.
저는 밴드부 일이 있어서 가라오케에서 노래를 고르러.
코미.
이거, 이거, 가, 아니, 이거는 그래?
똑같은 건데?
어려워, 여기. 근데 안 켜져 있네?
우리가 키는 건가?
아이를 불러야 되는데 아이는 없는 것 같고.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일본.
가사 일본어로 나올까?
헐, 어떡해. 매일 내게 말했어 My love is on fire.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근데 우리 미러볼도 없이 그냥 이렇게 부르는 거야? <laughs>
잃어버리 아예 없네.
우와, 뭐야, 누르고 있어야 되네?
응.
우와. <laughs> 너무 잘 되어 있는 동물원 표지판. 근데 약간 동물원이 갑자기 요이똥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어, 진짜 뜬금 딱 하고 있어.
갑, 어.
어, 잘생겼다. 야, 둘이 생각하는데 왜 혼자 있어?
야, 찍으라니까 들어가 버렸어. 내 손이 이게 한계인걸?
갤러리 열어보면 그 각도밖에 없어.
맞아, 진짜. 이제 동물원은 다 봤고.
잃어버렸어요.
<laughs> 맞아, 그게 가장 이슈예요.
<laughs>
가장 빅 이슈야, 지금. 십만 원권이 어디 갔을까요?
빅이슈 정도가 아니라 엉덩이 맞아야 돼, 그거는.
아니, 오늘 카드밖에 안 쓴 것 같은데, 진짜. 어디로 가는지 제발 가방 안에 있기를 빌며 저희는 다시 도톤보리로 향해봅니다.
기념품 샵 가기로 했지만 까먹어버렸고.
어, 갈까?
아니?
알았어.
아, 그러게 우리 배경화면 둘 다 고양이구나.
와.
우리 언니만 좋아하겠어.
너무 귀여운 음료수. 이거는 위에 머랭이라고 하네요.
나 순간 기절할 뻔했어. 핑크핑크 했다고.
핑크 핑크? 뭐지?
가, 핑크핑크 かわいい였던 것 같아.
かわいい? かわいい. <laughs> 너무 민망한. 이것도 물티슈도 핑크.
내가, 내가 일본에서 도움이 되어서 다행이야. 부들부들.
칼로리 폭발. 근데 이거 일본어만 안 적어져 있으면 서울인지 일본인지 모르겠다. 맞지?
아, 이렇게 쓰는구나.
응. 상큼하다.
맛있어?
응. 와우, 그냥 음료수인데? 어때?
소주랑 다르다.
그치?
응.
근데 약간 소주보다 좀 상쾌한 소주야.
야, 소주보다 거부감이 없는데?
응. 그,
튀김에 술 먹어.
응. <laughs> 술 먹어. 와, 코찡.
코칭해?
눈물 나. 너무 맛있다. 한 입 먹을래?
아니, 괜찮아. 나 와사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먹으면 알겠지.
응. 이거 여러분, 술안주로 뚝딱이에요. 이거 소, 이거 소스가 짜고 달고?
지우가 다 뺏어 먹었어요.
<laughs> 정말 그냥 있을 것만 있네? 야경. 야경은. 우리 오늘은 주유패스, 어? 어? 꺼져 있어. 주유패스를 바꿔야 되는데 역무원들 말이 다 달라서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지도를 받았어요. 여기로 내려가서 제발 이제 받아봅시다. 삼십 분 걸려서 찾은 <laughs> 판매소. 구매 완료. 우리 이제 우메다 스카이빌딩으로. 스카이빌딩 쿠추테이엔 저기로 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삼십구 층까지 올라가면 됩니다.
슝. <laughs> 안녕. 오사카입니다. 오사카고 나발이고 가네. 일단 커피.
나도 일단 콜라.
잘 것 같아. 어, 근데 이거 새겨주는 건가 봐. 그치, 글씨가 아니야.
어, 그러게. 꽤나 비싸, 비싸 보인다.
헐, 이쁘다.
예뻐.
응. 큰일 났다. 갖고 싶다. 응. 이십 분 걸린다길래 그냥 오늘 처음으로 택시를 타버렸어요. 이렇게 편안할 수가. 근데 택시 생각보다 넓다. 좀 아늑해. 근데 유리창 되게 커.
어. 신기해.
와, 잘 왔어. 이렇게 숲속에 숨겨져 있다길래. <laughs> 맞아, 여기야. 근데 다 일본어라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들어가 볼까? 어. 어, 어디 앉을래? 이게 라칸가 라떼? 중국 과일 추천받았어.
라칸가와레.
<laughs> 올해가 라떼였던 걸 이제야 아는. 오늘 완전 내가 푸릇푸릇하고.
완전 생오렌지. 너무 궁금해. 먹어봐. 냄새는 어때?
아무 냄새 안 나.
아무 냄새도 안 나. 커피야?
이렇게 마셔볼래? 내가 코가 막혀서 맛이 안 나는 건지. 아무 맛 안 나지? 이게 안 섞여서 그런 게 아니야. 위랑 아래랑 맛이 똑같아. 근데 아무 맛도 안 나.
음. 커피를 한 방울 정도 떨어뜨린 달달한 설탕물 같아.
정답. 거기다 우유도, 우유도 딱 반 컵?
그지? 그지?
아니, 근데 맛있거든? 근데 맛이 없어.
밍밍해.
어, 그냥 아무 맛이 없어.
진짜 생 오렌지. 그지?
<laughs> 냄새가 너무 좋아서 시켜버린 우리 카레.
완전 생 오렌지. 우리 너무 귀엽잖아. 어, 반지 있다, 아래.
짠. 질러버린 오천 원짜리 반지. 근데 오천 원이면은 예뻐서 쌌어. 싼 거야.
오천 원치고는 꽤나.
맞아. 귀여워. 내리자마자 오사카성이 보이네요. 저기까지는 십구 분 걸린대요. 오르막길 싫다. 여기로 쭉 가면 오사카성.
사진이 어쩜 예쁘게 안 나오지?
오사카성. 근데 오사카성인데 들어가는 줄이 너무 길어서 들어가는 건 조금 생각해보자. <laughs> 어, 저기가 이제 그 관람료 내고 들어가는 줄 같은데 우리 지금 패스는 되거든?
어? 들어가는 게 줄이 있어? 어, 어, 줄이 여기까지 있어.
어, 너무 길어. 그래서 조금만 생각해보고.
나
칠리 소스, 마요네즈, 저건 뭐야?
이거?
어. 아, 스탠다드 뿌리자, 일단.
스탠다드 소스.
스탠다드 뿌리고. 됐어. 충분하네? 응, 응, 응.
이제 리버 크루즈를 타러 갑니다. 헐.
아, 맞다. 여기네. 얘네 키우는 게 합법이지.
헐, 우와. 부엉이가 여기 안 봐. 어, 우와.
어, 봤다, 본다, 본다.
봤어.
다시 안 봐.
저 되게 예쁘다.
席番号です。シートナンバー。
はい。
はい。では、出港時間のごふんまえ、お外にばん乗り場、お越しくだ
はいはい。はい。
음.
さい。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えー皆様とご一緒します、えースタッフを紹介いたします。
캡처해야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線はお乗り換えです。
우린 여섯 시 거 탈 생각입니다. 줄이 긴데 이 줄은 아니고 이 줄은 십 원, 이 줄은 십 원 빵 줄이에요.
はい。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왜 위에 안 적어놓은 걸까? 왜?
잘못 찾았어요.
맞아요. 제가 길을 잘못 들었어요. 그래서 팔 분 걸어온 거 다시 팔 분 걸어가.
지희가 이상한 데 찾아왔어요.
음, 무슨 발이 너무 아픈데
가, 가게도 똑바로 안 보고 왔어요.
츠케멘을 먹으러 긴 여정을 떠나네. 현지 맛집이라고 애써 위로해보며.
츠케 있다.
츠케 있어?
츠케멘, 츠케멘, 츠케멘이야.
진짜? 돈코츠 라면.
매운 돈코츠 라면.
우와. 츠케멘 소스. 멸치? 멸치 맛이 엄청 강하네?
멸치 육수 때문에 그럴걸?
음, 맛있는데?
일본은, 일본은 일일구가 몇 번일까?
음. 근데 내가 너가 물어보니까 갑자기 궁금해지네.
道頓堀川をぐるっと一周して、またここに戻ってくるお船となっております。なんで傘使えないのっていう と、途中で、で、この時に傘 バンと刺してると、ちゃって歩いてる人 にぶっ刺さるっていうことがあるんでね、皆さん傘のご使用を
저희는 지금 여섯 시부터 톤보리 리버크루즈를 타러 왔어요. 너가 푹 나가? 너가 푹 나가?
그러니까 바람이 심한
お控えく ださいね。
아, 우산.
구역이 있으니까
すごいな。さあ、じゅうえんパン大人気でございます。さあ、改めて船とい て頭体 スマートフォンやと川の色見ていた だけ ますか？
이제 노을이 다 졌다, 거의. 핑크색 배경이었는데 거의 곧 이제 해 많이 지고 있어.
そうなんです。戻って皆さんのご協力をお願いいたします。さあ、新人隊員の皆さん、いいですか？今から安全に楽しく。やっほー。
<laughs> 우리만 인사하는 느낌이야.
こんな感じでどんどん手を振っていきます。
아!
우리가 갈 타카시마야 백화점. 다시는 이 부츠를 신지 않겠습니다. 근데 이래놓고 나라에서 한 번 더 신을 거지만 아무튼
너 이제 그때 가서 후회 안 나?
너한테 업혀가야겠다. 헐, 짱 많아. 헐, 세상에나. 세상에나. 최곤데? 푸딩. 푸딩은 편의점을 먹을래. 저 정도면 우리 한 칠천 원. 근데 비슷할 것 같아. 근데 그렇게 비싼 느낌은 아니. 푸딩집에서 커스터드 푸딩 샀어요. 우메다역을 나오자마자 햅파이브 대관람차가 보여요.
목소리가 어떻게 된 건가요, 지우씨?
저요? 약간 피곤함에, 아, 피곤하지 않아. 발이 너무 아픈 목소리에. 발이 너무너무 아파. 먹을 걸 가득 사들고 사케도 하나 사들고 지금 햅파이브 관람차를 타러 갈게요. 주유패스로 저희는 그냥 들어갑니다.
뭔가 몽환적인 느낌.
음.
야, 진짜 느리다.
그니까 십 분 걸리는 말 하네.
음.
와,
나도 살짝 무서워.
진짜?
응.
나는 뭐 워낙 고소공포증이 없어서.
근데 여기서 이렇게 느리게 올라가니까 조금 더 무섭달까?
음. 차라리 빨리 갔으면 좋겠어?
빨리 가는 건 우와! 하고 끝인데.
<laughs> 셀카를 찍으려 해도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음. 오늘의 크림빵! <laughs> 왕 뽕실뽕실 엉덩이 같아.
맛있냐?
음, 녹았는데도 맛있다. 우리는 오늘 사케를 깔 거예요. 이거 시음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거랑 푸딩, 이게 그 우리가 가자마자 품절돼버린 푸딩 이렇게 해서 먹을 겁니다. 아싸.
쫀득쫀득해.
음. 우와. 와.